오 번 홀 파포 이백삼십오 미터 one on을 노려볼 수 있는 파포 홀입니다. 현재 바람도 왼쪽에서 약간 뒤쪽으로 불어오면서 충분히 좋은 결과를 노려볼 수 있습니다.
네.
장원삼 선수.
슬라이스 나도 기가 막히게 페어웨이 가 있을 기다 봐봐라.
오늘 제가 한번 버스를 태워보려고.
기세 잡았거든요.
장난이 분위기를 그대로 가져가야 돼요.
네.
장원삼 선수의
티샷.
아, 약간 깎여서 슬라이스가 났지만 좌측 볼게요.
아, 약간, 약간 슬라이스인데?
슬라이스 나도 기가 막히게 페어웨이 가 있을 기다 봐봐라.
아, 살았네.
죽었다. 살았어? 와, 오늘 슬라이스 얼마나 나노?
바람이 바다를 끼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강해요. 이나영 프로가 있습니다.
맞습니다. 장원삼 선수의 티샷이 위험하기 때문에 이 기회를 잡아야 됩니다.
샤갈 이나영 프로 티샷.
우측 괜찮아요.
살았을 것 같은데.
우측으로 해저드입니다. 이번 거 우측 해저드. 나이스.
찍혀 맞았어.
야, 이거 이거
아, 안 괜찮을 것 같아.
짧을 것 같은데.
찍혀 맞았어.
두 팀 다 티샷 항공이 페널티 구역으로 들어갔어요.
맞아요.
핀 위치는 우측 앞핀이기 때문에 정말 거리를 잘 맞춰야 됩니다.
오케이.
어? 어?
오케이.
괜찮아. 아유, 활약 많이 했어요.
그래. 형준아, 우리도 안 나가면 된다. 또 나가면 안 돼.
와.
진,
와.
오, 오른쪽으로 나.
진짜 너무 나가, 안 나갔죠?
와.
야, 비, 도찐 개찐이다.
이 경기가 이렇게 박빙이 되는 게 말이 됩니까? <laughs>
그쵸. 프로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자신만만했거든요. 장원삼 선수가 이제 네 번째 샷 준비하고 있습니다.
자, 네 번째 샷 거리는 약 육십 미터.
티라 이마 일로. 그렇지.
어, 좋은데요, 좋은데요?
노련합니다. 노련합니다.
티라 이마 일로.
거리
그렇지.
좋습니다.
온그린!
저렇게 언덕을 보고 공략하는 장원삼 선수의 저 왼주먹.
버터, 버터, 버터. 역시.
자, 지금 남은 거리는 약 사십 미터. 앞전에 있었던 장원삼 선수의 네 번째 샷을 좀 봤거든요. 지금 어느 정도는 비슷한 결과를 만들어내야 된다는 부담감을 갖고 있습니다.
이나영 프로의 네 번째 샷.
네 번째 샷.
올렸는데,
네 번째 샷.
올렸는데, 언덕?
좋아요.
왼쪽으로.
어?
내리막 경.
내리막!
타고 내려가면서
내리막! 내리막! 아!
아, 살짝 짧았다.
만약에 삼백 팀이 이 번호를 가져간다면 이거 이거 승부처 될 수 있어요.
네. 이거는 역전을 한 거기 때문에.
그렇죠. 역전.
여기 앞에 요거 지나간다 생각하고.
로라웨이의 질긴 잔디를 다시 한 번 더 퍼터로 공략을 합니다.
네. 이강준 선수 다섯 번째 펫.
굴려 과감했습니다.
잘 쳤다.
아, 잘 쳤다.
굴려 과감했습니다. 과감했는데 약간 우측 지나가면서. 하, 이러면 너무 힘든 거리에 퍼터가 남았어요.
네.
일단 붙이자.
저렇게, 저렇게 과감하게.
야, 오케이만 받자.
삼백 팀의 저 퍼팅을 붙이기만 해도 어느 정도 압박을 줄 수 있다.
한 컵만 말, 한 컵.
그럼요.
이 라인 어렵다.
장원삼 선수가 차분하게 라이 봐줬고 이대은 선수 다섯 번째.
다섯 번째 샷. 저 퍼터가 들어간다면 경기를 그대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.
이대은, 이대은.
퍼팅 약간 좌측인데 아, 거리가 조금 애매해졌어요.
야, 야.
아, 셌다.
오케이, 안 되지.
안 되지, 안 되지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오케이 주고 싶은데 안 된다.
자, 이대은 선수 저 퍼팅 무조건 성공을 해야 됩니다.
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.
여섯 번째 더블 보기 퍼팅인데 저 퍼팅 그 어느 순간보다 눈빛이 현역 때 눈빛이 돌아왔어요. 이나영.
이나영 더블 보기 펫.
오케이, 들어가면
이나영. 이나영. 이나영.
오케이?
아니, 마크 해야지. 마, 마, 잠깐만.
왜냐면 일단 마크를 해야 돼요. 왜? 장원삼 선수가 저 퍼팅을 넣어야지만 이 홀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.
무조건 넣으면 삼백 팀이 이 홀을 가져갑니다.
맞습니다. 맞습니다. 장원삼 선수 그렇지! 홀의 리드를 삼백 팀으로 가져옵니다.
아니야, 이제 이기면 돼.
그래, 이제 이기면 돼.